뚝딱이 간다. 데헷. 저 메르시 뭐야? <laughs> 저 메르시 뭐야? 모짜의 꿀잼워치. 크크크크크크 깔깔깔깔깔.
화물을 차지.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
뭐야 얘?
아,
<laughs> 얘 뭐야?
맨질거리지 말고
<laughs>
반갑군. 안녕하신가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정말 고맙.
<laughs> 오늘 우리는 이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. 이겨라.
임무가 시작.
아, 이거 내가 오더 잘 내려야 되는데.
버릴 시간은 없을 것.
아, 뭐 시키지? 뭐 시키지? 뭐 시키지?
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줄.
심해. 시작하자마자 하늘에 포탑을 발사하라.
5, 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<laughs> 진짜.
침착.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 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 day. Spread my wings and fly away. I believe I can soar.